할 일은 너무 많은데 시간은 없고, 이거 우리 모두의 얘기 아닌가요? 그래서 오늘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가장 중요한 일에 집중해서 말 그대로 압도적인 성과를 내는 법이죠. 평범함과 탁월함, 그 차이가 뭔지 아세요? 그냥 더 열심히 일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브라이언 트레이시가 말했듯이 진짜 핵심은 가장 중요한 일을 골라내고 바로 시작해서 재빨리 끝내는 능력에 있습니다. 놀라운 건 이 능력 하나만 제대로 익혀도 생산성이 무려 2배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요, 압도적인 성과를 내는 시스템을 한번 제대로 만들어 볼 겁니다. 우선 우리가 왜 자꾸만 집중력을 잃는지 그 덫의 정체부터 파악하고요. 그 다음엔 내면을 다스리는 법, 수많은 일 중에 진짜 중요한 20%를 찾아내는 법, 그리고 그걸 찾았으면 즉시 행동으로 옮기는 힘, 마지막으로 집중이 저절로 되는 환경 설계법까지 이 순서대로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첫 번째 단계로 들어가 볼까요? 바로 압도적 과부하의 덫입니다. 성공을 가로막는 눈에는 보이지 않는 그 장벽들을 한번 진단해보자는 거죠. 왜냐하면 어떻게 집중할지 그 방법을 알기 전에 왜 우리가 자꾸 실패하는지 그 근본 원인부터 알아야 하거든요. 우리가 왜 집중을 못할까요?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실패하는 이유는요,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진짜 이유는 우리를 꼼짝 못하게 만드는 몇 가지 심리적인 덫에 걸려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발목을 딱 잡는 그 심리적 덫 중에 가장 강력한 놈이 있는데요. 데이비드 슈워츠가 이걸 아주 재밌게 이름 붙였어요. 바로 핑계병, 영어로는 excusitis라고요. 이름 그대로예요. 끊임없이 변명을 만들어내는 일종의 마음의 병인 거죠.
이런 핑계들 정말 익숙하지 않으세요? 아, 난 머리가 나빠서 안 돼. 이 나이에 뭘 새로 시작해. 너무 늦었지. 요즘 컨디션이 안 좋아서. 이렇게 지능, 나이, 건강 탓하는 거요. 이게 바로 시작도 하기 전에 우리 스스로의 가능성을 잘라버리는 대표적인 자기 파괴적인 생각들입니다.
이 말이 정말 뼈를 때리죠. 감정은 왔다가 사라지지만 그 결과는 영원히 남는다. 생각해보세요. 뭔가 중요한 일을 시작하기 전에 느끼는 그 막막함, 귀찮음. 그 감정은 사실 잠깐이거든요. 근데 그걸 피하려고 미루면 그로 인한 후회라는 결과는 평생 갈 수도 있어요. 이처럼 순간의 감정에 휘둘리는 것, 이게 우리 내면의 가장 무서운 적입니다.
자, 그러니까 핵심이 뭐겠어요? 이런 장벽들을 넘어서려면 무작정 행동부터 바꾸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모든 건 바로 생각에서 시작돼요.
맞습니다. 성공은 결국 내면에서 벌어지는 게임인 거죠. 우리가 보는 바깥 세상은 결국 우리 내면의 거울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밥 프록터가 바로 이 점을 지적합니다. 우리 안에 깊숙이 자리 잡은 생각의 틀, 습관, 믿음 같은 것들, 이걸 패러다임이라고 부르는데 바로 이 패러다임이 우리 삶의 모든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거죠. 이게 바로 그 유명한 끌어당김의 법칙의 핵심 원리입니다. 생각이 현실이 된다는 말 들어보셨죠? 내가 마음속으로 뭘 생각하고 뭘 느끼느냐가 내 현실을 그대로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스스로 난 부족해 라고 느끼면 계속 부족한 현실이 펼쳐지고 난 풍요로워 라고 느끼면 풍요로운 현실이 따라온다는 거죠. 그리고 내면을 바꾸는 또 하나의 정말 강력한 팁이 있는데요. 바로 목표가 아니라 시스템에 집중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예를 들어 10kg 빼야지? 이건 목표잖아요. 이거 달성하고 나면 허무해지거나 요요가 오기 쉬워요. 근데 매일 건강하게 먹고 꾸준히 운동한다는 건 시스템이거든요. 이건 과정 자체에 집중하니까 지속 가능한 성공을 만들어주는 거죠. 자, 이렇게 내면의 준비 운동이 끝났습니다. 그럼 이제 뭘 해야 할까요? 명확한 과녁을 조준해야죠. 수없이 많은 일들 중에서 진짜 중요한 것, 내 인생을 바꿀 바로 그 20%를 찾아내는 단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20%를 찾는데 가장 강력한 도구가 있습니다. 바로 80-20 법칙, 파레토 법칙이라고도 하죠. 아주 간단해요. 당신이 하는 일의 딱 20%가 전체 결과의 80%를 만들어낸다는 놀라운 법칙입니다.
그럼 이걸 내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딱 3단계만 기억하세요. 첫째, 지금 내가 하는 모든 일을 그냥 종이에 다 적어보는 거예요. 둘째, 그 일들이 각각 얼마나 중요한지, 어떤 가치를 만드는지 생각해서 순위를 매겨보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 그 중에서 가장 강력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상위 20%를 딱 골라내는 거죠. 바로 그게 당신이 온 힘을 다해 집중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자, 이제 뭘 해야 할지 명확해졌죠? 그럼 마지막 퍼즐 조각은 뭘까요? 네, 바로 실행입니다. 아무리 기가 막힌 계획을 세워도 그걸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그냥 머릿속 상상일 뿐이잖아요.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요, 아주 단순하지만 강력한 원칙이 있어요. 바로 how, 즉 어떻게 할까를 고민하기 전에 now, 지금 당장 시작한다는 겁니다. 완벽한 방법을 찾느라 시간에 허비하는 그 덫에 빠지면 안 됩니다.
노아 케이건의 이 말이 딱 맞아요. 0원에서 1달러 버는데 집중해라. 거창하고 완벽한 계획보다 지금 당장 해낼 수 있는 첫 번째 작은 성공, 그게 훨씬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작은 성공 하나가 두려움을 박살내고 우리에게 엄청난 추진력을 붙여주기 때문이죠. 반대로 행동하지 않고 미루면 어떻게 될까요? 그 대가는 정말 끔찍합니다. 원문에서는 미루는 습관을 만성적 자살행위라고까지 표현해요.
좀 무서운 말이지만 그만큼 우리의 열정을 서서히 갉아먹고 스트레스만 키워서 결국 실패로 이끄는 확실한 길이라는 뜻이겠죠? 자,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이렇게 만든 실행 시스템이 무너지지 않고 계속 돌아가게 하려면 우리 주변의 환경을 적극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말 그대로 집중할 수밖에 없는 집중의 요새를 만드는 거죠. 그 요새를 만드는 첫걸음은 바로 사람입니다. 마크 트웨인이 그랬죠. 당신의 꿈과 야망을 비웃고 깎아내리는 사람들은 무조건 멀리하라고요. 대신 당신을 응원하고 영감을 주는 사람들과 함께 해야 합니다. 내 주변 사람들이 나를 끌어올려 주거나 혹은 끌어내리거나 둘 중 하나니까요.
이 원칙은 일할 때도 똑같이 적용돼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전체 문제의 80%를 일으키는 골치 아픈 20%의 고객이 있다면 과감하게 관계를 정리하는 거예요. 또 별로 중요하지 않은 부탁이나 요청에는 미안해하지 말고 아니요라고 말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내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지키기 위한 경계선을 확실하게 긋는 거죠. 결국 우리가 오늘 이야기한 이 압도적인 성과라는 건요, 그냥 무식하게 더 오래, 더 열심히 일한다고 얻어지는 게 절대 아닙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집중하는 게 특별한 노력이 아니라 그냥 당연한 기본값이 되도록 내 삶과 일을 의도적으로 설계하는 것. 바로 시스템을 만드는 겁니다.
자, 어떻습니까? 내면을 다스리는 것부터 시작해서 핵심 20%를 찾고 즉시 행동하고 집중 환경을 만드는 것까지 압도적인 성과를 위한 시스템의 모든 퍼즐 조각이 이제 맞춰졌습니다. 남은 건 딱 하나, 바로 당신의 첫걸음입니다. 지금 이 이야기가 끝나면 당신이 지금 당장 시작할 그 단 하나의 중요한 일은 무엇인가요?